네, 동네를 한 바퀴 돌고, 아, 그냥 아무데나 가보죠. 마이크가 잘 녹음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네. 음, 무슨 말을 해야 될지는 모르겠네요. 어, 저는 혼다 씨비알 육오공 에프를 타고 있고요. 지금 탄 지는 한 삼 개월, 사 개월 정도 됐는데, 그냥 오토바이는 그냥, 네, 만족하고 타고 있습니다. 워낙 사기통 바이크를 타고 싶었는데 가격도, 어, 저한테는, 네, 없는 돈에서 구입하기 아주 적당했고, 그리고 그냥 무난하게, 어, 출퇴근용으로도 타고 있고요. 가끔 이렇게, 예, 라이딩도 하고 있는데, 라이딩은 뭐 많이 못하겠더라고요. 네, 혼자 어디를 이렇게 다니고 싶은데 막상 또 혼자 가려니까는 잘 가지 못하겠고, 예, 그래서 그냥 동네 시간이 있을 때 동네 돌아다니고, 그리고 이제, 어, 앞으로는 좀 더 장거리도 한번 투어도 한번 가보고 싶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부족한 점이 많고 한데 바이크를 타는 걸 워낙 좋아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계속 뭐 취미 겸, 네, 생활, 생활용품이라고 해야 되나, 생활에 필요한 그런 교통수단으로 잘 활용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어, 그래서 차를 잘한다.